자, 이제 땅두릅을 수확하겠습니다.
이렇게 묻어놨던 거 얘기를 해야지.
자기가 해.
아, 됐어.
이렇게 묻어놓은 거에 이렇게 흙으로
3cm 묻어놓은 거.
살살살살 파.
그러면 이렇게
그렇지. 어이구 실하다. 더 파야지. 그래, 그렇지. 그렇게 파야지. 자, 수확하세요.
초장에 찍어서
데쳐서 초장에.
쳐서.
열로 보여주세요 이제.
아이고, 이렇게. 아, 이쁘다.
아이고 좋네.
너무 연하다. 하나 더.
땅두릅 분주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캐서 뿌리가 엄청 커요. 아이고 발목이야.
아유, 살살 해야지.
가위도 있고
여기가 땅이 안 좋아. 그래서 옆밭으로 옮기려고 하는 거야.
이렇게.
그래야 내년에 뿌리를 캐먹을 수가 있을 거 아니야, 그지? 막 심어가지고. 저 고구마 심었던 밭에다가 이걸 옮기면 이제 내년에는 뿌리를 캐먹을 수 있지.
자, 이렇게 되면 1년 만에 이렇게 됐습니다.
엎어.
우와, 오메.
아, 뭐, 됐어, 됐어. 그럼 심으면 돼.
예, 이렇게 찢어서 이렇게.
이렇게 찢어서 한 촉씩 심으면 됩니다.
어휴.
오, 오. 1년 만에 뿌리도 튼실하네. 이쪽은 내가 저기 뭐야, 흙을 뿌리를 그 무엇이야.
딱 사다가 심으시면 1년 만에 이렇게 커집니다. 이렇게.
그러면
자, 보세요. 이거를 칼로 한쪽씩, 제 영상에 보시면 쪼개는 방법 나오잖아요.
한 촉씩 쪼개서
그렇게 한쪽씩 잘라서, 예, 이렇게 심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잘라서
단지 얘는 물을 주면 썩어요. 그러니까 물을 안 준 상태, 예, 안 준 상태로 하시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뿌리 보이나요?
심을 때 안,
뿌리? 예, 이렇게 뿌리 하는 거.
요거는 먹고요.
예, 요 부분은 드시면 돼요.
먹고, 예, 그냥 생으로 먹어도 돼요.
예, 다 잘라봐.
맛있어요.
예.
달아. 끝. 힘들어.
네, 이렇게 독활을 한 줄로 있던 거를 아까 쪼갰죠? 쪼개서 이렇게 저 끝에까지 세 줄, 세 줄씩, 세 줄씩 쫙 저 끝에까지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매년 엄청난 숫자가 늘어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